언니들 올 여름 어떤 반팔 티셔츠를 입을지 고민이지. 반팔 티셔츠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릴랑게. 첫 번째는 로라로라 메종드로라 embroidery 티셔츠야. 원영스가 모델이야. 어쩜 이쁘지? 핸드 스티치 기법으로 들어간 로고 자수가 매력적이니야. 컬러마다 다르게 들어간 배색 자수가 포인트인 거 잘 체크해. 다음은 에이이에이이 다 small letter 티. 일단 봐봐. 백 퍼센트 면 소재로 부드러운 착용감을 선사하는 거 어쩜 좋아. 크롭한 기장감과 살짝 핏되는 핏이 트렌디함을 더하고 단무늬의 소문자 로고와 작은 하트 디테일이 독특하고 캐주얼한 게 포인트야. 세 번째는 탄산마그네슘 혼 아플리케 티셔츠 알아? 바이오 워싱 가공한 십육 수 코튼 소재로 제작된 거라는데 후면에 대비되는 원단을 사용한 아플리케 자수와 러프한 마감이 유니크하지. 가슴 부분에 브랜드 로고 자수까지 더해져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는 티셔츠야. 마지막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배우 박환희와 함께한 마리끌레르 마리 링거 반팔 티셔츠인데 벌써 나가게? 자연스러운 실루엣의 배색 디자인이 돋보이는 신축성 좋은 면 백 퍼센트 소재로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네크라인을 연출해준다니깐. 전면 마리끌레르 로고 프린팅 이것만 보여. 어때? 올 여름 언니의 스타일에 딱 맞는 반팔 티셔츠 다 찾은 것 같은데 더 궁금한 패션 아이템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줘.